자, 다음 방은 242호인데, 아, 여기 5학년 방 같은데, 5학년 다 어디 간, 5학년 이 뺀질이들 다 어디 갔나 모르겠네요. 자, 241호 방, 241호. 여기 방은 누가 있을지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 5학년 뺀질이들, 뭐야? 아! 뭐 하고 있었어, 얘들아? 방에 없어서 나는 또, 아! 우리 5학년들이 다 달라졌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달라졌어요. 아니, 없어서 난 또 놀러 간 줄 알았는데, 주장 필두로 인해서, 와, 이게 또, 야, 우리 아이들이 달라졌습니다. 우리 부모님들, 우리 아이들이 5학년들이 달라졌네요. 우리 옷 공개하겠습니다. 요거 옷, 네, 이홍섭 정형외과에서 맞춰준 우리 옷이 도착해서 지금 이제, 네. 네. 우리 주장이 앉아있으니까 이거 한 명씩 목표를 부모님들한테 보내려고 했는데 다 같이 있으니까, 자, 5학년들 목표가 또 이렇게 미팅하고 있었는데, 민예준 주장, 동료들하고 뭔 얘기하고 있었나요?
서로들의 장점을 하나씩 얘기하고 있어요.
아, 서로에 대한 장점 한 가지 얘기했다. 지금 이제 우리 5학년 돼서 이제 경주 겨울대회도 했고, 이제 화랑대기 대회를 앞두고 있는데, 목표가 뭔가요, 다?
저희는 전승이 목표라고 보긴 한데.
아, 전승이 목표다. 우리 양선 전승이 목표인가요?
네!
아하, 우리 박준선 전승이 목표인가요? 아, 목소리가 너무 작은데. 전승이 목표예요?
예! 예! 너무.
선생님도 너희들이 전승할 수 있도록 뒤에서 응원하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오케이. 자, 화이팅! 자, 화이팅, 화이팅! 자, 지금까지 5학년, 우리 팬지리들이 이런 또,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꾹꾹 눌러주세요.
제 축검TV 아니거든요. 부모님들한테 보낼 영상이거든요.